이 경기 3쿼터.
나도 쉬고 쏘는 게 아니라 바로 받자마자 쏘는 거라서.
그치 어 마음을 준비를 하고 쏴야지 딱 그 리듬에.
나이스. 하나씩 하나씩.
예.
올라가지. 아 재명이가 완전 저거야. 게임 체인저야.
그러네.
음.
오늘 잘 났어.
야 왼쪽으로 오른쪽으로 하나씩 가야 돼. 그치 봐 재명아. 7. 아우. 어 뭐야? 와 이게 파울이야?
재명이 파울 4개.
누구? 재명이?
재명이 파울 4개.
왜 벌써 네 개지? 쟤 뛰었었어?
아까 1쿼터에서 3개 했어요.
왜 이렇게 많이 했어? 빨리 공 잡아! 공 잡아! 왜? 7, 6, 5, 4.
야, 발, 다리 닫고 좀, 어, 패스한 것 같은데, 워킹이었던 것 같은데.
점프가 낮아가지고 워킹일 확률이 높아.
어, 그러니까 워킹이었던 것 같아. 다리 닫고 던졌어.
그렇죠, 진짜 싸야 되는데.
쏴! 쏴!
아!
그렇지. 까비, 까비, 괜찮아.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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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기!
아, 민기.
민석이 나이스!
잘해, 잘해.
세영, 세영이 어디 아파요?
어?
세영이 어디 아파요?
태영이?
어.
걔 마음이 아파, 요즘에.
아, 그래요?
너랑 같이?
나랑 비슷해. 나이스! 그니까 나보다 마음이 여려가지고 더 아플 수도 있어.
아, 여려?
왜 세영이 헤어졌어요?
아니?
그리고 계속 져서.
아, 언노운에서 계속 져서.
언노운 6연패 월요일날 2연패까지 했잖아. 아! 제발! 아웃 아웃 아웃.
살렸어!
살렸어 살렸어.
나갔어, 나갔어, 나갔어.
맞아, 나갔어, 나갔어.
나갔어요, 나갔어요.
나갔어, 인정. 진호 까비!
조금 위험했어, 병일이 형, 이번.
어, 저 진짜 뭐야. 지금 3쿼터지?
음.
아, 좋아, 좋아. 아, 좋아! 대명이 점퍼. 어, 좋아.
그렇지!
나이스!
뛰어, 뛰어! 민기 뛰어, 민기!
사이즈, 사이즈. 아우. 저, 저. 손짓. 멈추면 손짓.
그렇지.
됐다. 어?
아, 까비, 까비.
아우, 들어간 줄 알았네. 우리가 지금 수비가 너무 좋아. 나이스!
그렇지!
나이스! 오!
유!
유! 아, 나이스 재명!
유 맞아, 유 맞아. 어. 걔 이름 뭐지? 선두.
선두. 아니, 공 뺏었는데, 어, 공 뺏어서 혼자 가는데, 파울했어.
예, 팀 파울. 팀, 팀 파울.
아,
응, 그렇고, 씨.
아, 나 시간 얘기한 줄 알았어.
아쉽다, 아쉽다. 이거 2점이었나? 너면? 아유, 아깝다.
아, 너무.
괜찮아, 공격권 오는
왜 HMD야?
나도 또 모르고.
나이스!
Good shot, good shot!
샷!
Nice 민기!
분위기 좋아.
이거 완전히 인디애나랑 OKC네.
아, 요번, 이- 야, 파이널 재미없어. 커파가 훨씬 재밌지 않았냐?
그러니까 아 역시 덴버가 올라왔어야.
어. 봤어요? <laughs> 그랬어요. 어.
그래야 재밌다 이거.
진호 파울이다.
누구?
진호.
진호.
어, 진호 하나야. 씨.
진호 이제 첫 경기 뛴 걸걸요?
아 진짜 원래 파울 많은 자리인데.
아, 처음 뛴 거야?
네.
아 진짜? 아, 미안하다.
아니, 지금. 종훈이가 파울했어, 지금!
세영이? 세영이?
누구?
세영이.
종훈이가 보인 것 같은데?
동훈이 근데 잘 밀어.
어, 아, 같은 팀 밀었거든, 저.
어. 자기 힘에 못 이겨. 어이가. 수영이 수영이.
태영이 아닌 것 같은데, 저거.
어.
규식이 형 대충 보는 것 같아.
규식이 심판 못 보기로 유명해.
아, 그래?
아 언론에서도 저기 논란 많잖아.
아, 그래?
어. 아까도 씨. 아 그건 세영이 없어. 아 들어갔다.
아, 병일이 형 자유투 진짜 좋아.
맞아. 100%야.
다 들어가, 거의.
음.
닌자 대 닌자. 어.
뒤 조심해!
어.
와, 닌자한테 당했어.
아 이거 어쩔 수 없었다. 닌자 두 명한테 둘이나 있어. 민기야.
Black ball, black ball.
파울이야?
아 뭐야 아무것도 아니야?
터치 터치.
아 터치야?
밀었어 밀었어.
아 밀었으면
밀었으면 파울이잖아.
아니 아니 그게 아니고 몸에 그냥 bumping이라고 이렇게 민 게 아니고.
파울이잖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근데 밀었다고 하니까 형.
터치라고? 오케이, 오케이.
14초에서 할 거야. 10초야.
저 head mount display 아니야, HMD?
8, 7. 좋았어. 진성이가 다 한다. 아, 뒤에.
맞아. 민석이가 도움이 많이 돼.
됐다. 아, 졸라 아깝다.
아우, 까비.
들어가는데. 진호 나이스. 내려와 이제. 아 좋아. 와 민석이 완전 개잘 막아 있어.
야, 너 무슨 강아지 대하듯이. 민석 일로 와! 막 이런, 약간 이런 느낌으로. 안 돼! 그렇지.
아이고 아이고 그렇지. 동훈이한테 그런 패스는 무리지. 3초 3초. <laughs> 아무것도 아니래.
무서워서 다 피하는데?
나이스.
Good shot, good shot!
아프지. 피해야지. 나 같아도 피하겠다.
나이스. 어, 뭐야, 나이스 패스.
와, 뭐야, 이거, 씨.
아, 씨. 어, 이런 패스가 다 있어.
그러니까.
패스 흘리기.
심지어 어지, 뭐, 저 축구에서 흘리게 돼, 그거.
그러니까 패스 흘리기.
아, 아, 수비가 없었어, 순간.
방종은 생각보다 잘 넣어, 저렇게.
아, 잘 넣어.
어.
요즘에 저기 맨날 저기서 존나 넣어.
아, 그래?
그죠.
거의 덩컨 수준인데 저요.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나이스!
그렇지! 싸워도 돼, 싸워도 돼!
야가 아니라 이거 패스가 잘못된 것 같은데?
아, 아, good shot!
아 나이스!
Nice, nice!
마수거리! 마수거리 3점. 약간 지금 좀 있으면 허리 이렇게 씩씩거리면서. <laughs> 나이스! 링 안 맞았어, 링 안 맞았어!
방금 트래블 아니었어?
그 드리블링을 했는데 방금.
어.
드리블 안 치고 막 걸어다녀.
그니까. 씨.
규식이 형 왜 안 불어, 그런 거는. 어! 나이스! 우리 볼, 결국 우리 볼.
방금 본 부딪힐라 그랬는데 사람이 없, 사람이 없어서 그냥 앞으로 걸어갔어.
안 부대, 아, 그래서 미끄러진 거야.
<laughs> 근데 안 불렸어.
우리가 가드가 있는 게 좀 좋긴 해.
좋지!
우리가 가드가 없어가지고.
가드 누군데? 어.
ball handler 없으니까, 어, 우리 가드가 릭이 없으면은, 뭐, 볼 핸들링 할 사람이 없어.
아.
그러니까 세영이가 해야지.
어, 혜영이 이제 차라리 3점을 던지는 게 나은데, 원- 슛을 던지는 게 나은데.
그러니까.
10초!
Good shot!
나이스!
어, 방종은 다 아닌가? 전타 전이었나?
예.
하나네.
근처에 이제 불만 많아졌어.
뭐.
종훈아, 니건 불잖아. 가만 서 있는데. 어?
2점.
저 바보 같은 놈 저거, 씨.
더 해야 돼! 재영 짜증났다.
민성이!
나이스, 나이스! 아, 까비. 아, 역시.
3점.
아, 병일이 형 실력이 는 것 같아.
3점이지. 병일이 형.
어.
16초, 15초. 어이. 뒤 조심. One shot 하자, one shot, one shot, one shot. 7, 6, 5, 4, 3.
들어가라! Good shot!
예!
아!
Garbage다, garbage 이제.
나이스.
3쿼터 종료.